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제가 전원주택 장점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전원주택은 내가 강원도 전원주택을 매입하면은 이러한 시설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모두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텃밭도 있고요, 쉼터도 있고, 그리고 주차장도 있고, 화단도 있고, 황토 구들방도 있고, 또 주변에 예쁜 조경까지 있는데, 여기가 또 해발 550m에 위치하고 있어서 강원도의 맑은 공기까지 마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에 전원주택이 보이는데요. 제가 맨 뒤로 가서 우선은 토지 경계 끝에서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개해 드릴 게 많은데요. 위에서부터 설명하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쪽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고 있고요. 이 왼쪽으로 보면은 우선은 맨 위쪽에 닭장이 있는데 해당 닭장이 있는 곳까지 이곳의 토지 경계입니다. 전원주택 매입하시면은 안에 있는 닭들도 같이 넘겨준다고 합니다. 시골 전원주택 생활을 하면서 한 번쯤은 닭도 키워봐야겠죠. 그리고 닭이 아침마다 낳는 신선한 계란으로 또 요리도 하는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면서 볼 건데요. 우선은 제가 드론 영상으로 전체적인 토지의 경계 한번 보여드리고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면은 이쪽에는 쉼터와 함께 주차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림막을 해놔서요, 비도 피해주는 이런 주차 시설이 되어 있고, 쉼터도 작지가 않습니다. 꽤 넓기 때문에 여기가 또 해발 550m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름 되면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것 같거든요. 주변의 풍경을 감상하면서 이 쉼터에서 또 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면요, 아래쪽에 이 텃밭이 보입니다. 지금은 감자를 심어 놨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변 둘레를 따라서 보면은 여기에 과실나무가 여러 개가 심어져 있습니다. 사과나무도 있고요, 배나무도 있고, 복숭아나무도 있고, 자두나무도 있습니다. 이러한 조경하는 것도 손이 많이 가는데 이러한 입지까지 모두 갖춰져 있다는 점이 이 전원주택의 장점입니다.
아래 돌계단을 따라서 내려가면은 이 뚝이 보이는데요. 이 뚝 왼쪽 편이 이 전원주택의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려와서 보면은 측면에는 화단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꽃나무 예쁘게 심어서 나만의 정원을 꾸미시면 정말 예쁠 듯 합니다. 앞에도 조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려와서 오른쪽에는 황토 구들방이고 그 다음에 메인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은 한 바퀴 돌아서 내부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쪽에는 야외 수도가가 있고 왼쪽에는 장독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뒤편에는 기름 보일러가 있고요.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도 작지 않습니다. 집 넉넉하게 둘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서 한 바퀴 돌아 나오면은 전원주택의 입구인데, 그 전에 전원주택의 전체적인 설명 다시 한 번 더 드리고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은 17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2010년도에 준공된 목구조의 전원주택이 있고요. 건평은 21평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황토 구들방은 약 8.5평 정도가 됩니다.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하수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해발 550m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지대가 높은 곳까지 오다 보니까 편의시설과는 거리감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새말 IC와 인근에 있는 마트까지는 차량 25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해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주변 한 번만 둘러보겠습니다. 앞에 조경 소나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배나무와 자두나무도 보이고 이 앞에는 꽃잔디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런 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거 생각하면은 가격이 저렴합니다. 전원주택 사고 텃밭 일구고 쉼터 만들고 주차장 만들고 닭장 만들고 조경까지 하면 추가적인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러한 제반 비용 더 들어가는 거 없이 매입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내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쪽에는 이렇게 자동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하나씩 보면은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거실의 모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거실이 보이고요. 왼쪽으로 돌면서 침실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침실인데 현재 창고로 쓰고 있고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 욕실, 그리고 이 건너편으로 가면 구들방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의 모습입니다. 부부 내외가 거주하기에는 적당한 면적이고요. 반대편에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전원주택 바로 앞에 목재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이처럼 테라스가 있는데요. 오른쪽부터 왼쪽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가 있어서 더욱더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앞에는 목재 테이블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가림막이 있어서 비도 막아주고 눈도 막아주고 뜨거운 햇볕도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지금 이곳이 정말 아늑한 느낌이 드는데 현장 방문했을 때 여기 테라스로 나와 보시면은 정말 포근한 느낌이 든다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쪽 침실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반대편에서도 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침실입니다. 아까보다는 침실이 조금 작습니다. 다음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큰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제 황토 구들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에 천장도 있고요. 바깥 테라스로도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고요. 또 뒷문도 있어서 이쪽을 통해서 뒷마당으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 왼쪽 구들방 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면은 황토 구들방입니다. 이 뒤편 가면은 아궁이가 있습니다. 아궁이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저 오기 전에 잠깐 불을 뗐다고 하는데 발 대기가 무서울 정도로 뜨끈뜨끈합니다. 그만큼 따뜻한 구들방이 있기 때문에 특히 강원도 겨울철에 저쪽에서 나무 불 떼서 이쪽에서 따뜻하게 찜질하시면은 건강에 아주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요, 바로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욕실이 있어서 땀 쭉 빼시고 이쪽에서 시원하게 샤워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다음으로 나와서 제가 보여드리기로 했던 뒤편 구들방 아궁이의 모습입니다. 이쪽에다가 불을 떼고요. 위에는 무쇠솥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예전 시골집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앞서 모두 설명드린 대로 닭장도 있고 쉼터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 텃밭도 있고 화단도 있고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 시골 전원주택 생활을 꿈꾸셨던 분, 또 아담하게 텃밭을 일구면서 노후를 보내고 싶었던 분들에게 강력하게 권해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매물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매물 빠르게 받아보실 분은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요. 전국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토지, 펜션, 상가주택 등 모두 접수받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